작은 기업이 큰 기업을 인수한 두 번째 사례는 바로 로지스팟입니다. 로지스팟이라는 기업 들어보셨나요? 로지스팟은 미들마일 전문 물류 기업인데요. 상품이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물류 과정에서 판매처의 물류센터를 거쳐서 마지막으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과정을 라스트마일 물류라고 하는데, 이보다 앞단에서 원자재 공장부터 판매처까지 전달되는 중간 물류 과정을 미들마일이라고 합니다. 로지스팟은 조금 특이하게 회사를 시작할 때부터 M&A를 계획했습니다. 자신들의 부족한 경험과 네트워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규모 물류업체 삼백 개를 추려서 일일이 매각을 제안하는 전화를 했고, 마침 매각 의사가 있었던 국제로지스를 인수하면서 로지스팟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승부수를 던졌던 것은 물류산업을 디지털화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류관리 플랫폼 소프트웨어인 로지스팟을 자체 개발했고요. 이 플랫폼 내에서 주문 계약부터 물류 배송 위치까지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의 물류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로지스팟은 이와 같은 시스템 혁신에만 머물지 않고 지속적인 M&A를 추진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퀵서비스 운송사인 신한국 로지스텍, 그리고 화물 운송사인 성현 티엘에스를, 이천이십 년에는 수출입 물류사인 티피엠 로지스를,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버마 로지텍을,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고려택배까지 인수하는 등 다양한 물류 단계의 기업을 인수하면서 미들마일 물류의 모든 부분에 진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약 육십억 원 규모의 매출은 이천십구 년에는 백십칠억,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팔백이십이억까지 뛰었고요. 기업 고객도 매년 약 팔십 퍼센트씩 늘어서 현재는 약 칠백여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로지스팟이 이러한 공격적인 인수를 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회사의 목표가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시장의 관심이 모두 라스트마일 물류에 쏠려 있을 때 로지스팟은 블루오션이라고 볼 수 있는 미들마일 시장에 집중을 했고요. 부족한 경험과 네트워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볼트온 전략을 사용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작은 기업도 큰 기업을 인수할 수 있는 전략인 볼트온 전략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볼트온 전략은 작은 기업이 큰 기업을 인수할 때 매우 효과적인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볼트온 전략은 인수기업이 매각 기업의 기존 역량이나 자산을 인수기업에게 덧붙여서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방식입니다. 매각 기업이 가지고 있던 강점을 자사에 그대로 통합하고 이를 통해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면서 더 큰 경쟁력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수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단순하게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경쟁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자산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M&A를 시행한다는 겁니다. 물류업계에서 인프라는 매우 중요한 자산입니다.
물류기업들은 대규모 창고, 그리고 오랫동안 구축된 고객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로지스팟은 이 자산들을 자신들의 아이티 기술력으로 통합한다면 미들마일 시장의 선두기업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것이죠. 업력이 크지 않았던 로지스팟이 형님 기업들을 인수할 수 있었던 배경은 바로 이와 같은 볼트온 전략을 활용한 M&A의 필요성과 앞으로의 로드맵을 전략적으로 세워서 매각 기업을 설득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로지스팟은 볼트온을 바탕으로 한 시너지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해 나갔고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 팔백억 규모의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정육가게 초록마을 인수 사례부터 로지스팟의 다양한 물류기업 인수 사례까지 살펴봤는데요. 결국 성공적인 M&A는 단순한 기업 결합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각 기업들의 장점은 극대화하고 약점은 보완하는 전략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그 진정한 가치가 발휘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회사의 M&A 전략 수립을 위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브릿지코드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적인 M&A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릿지코드 이준명 이사였습니다.